2026년 드디어 우리가 기다려온 새로운 시대의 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토 카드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차세대 미래형 하이퍼 머신, 바로 2026 진도 Z의 실체를 깊고 넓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늘을 찍고 지나갈 것 같은 압도적인 존재감과 지상 퍼포먼스를 동시에 갖춘 진정한 미래형 하이브리드 제트 스타일 머신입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진도 Z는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심장이 자연스럽게 뛰기 시작합니다. 이 차는 공격적인 실루엣과 공기역학을 극한까지 끌어올린 바디라인을 통해 마치 실험용 초음속 제트 전투기를 도로 위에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에서부터 테일까지 이어지는 유선형 구조, 레이저처럼 날카로운 헤드램프, 그리고 측면에 흐르는 공기 절개선은 차량이 정지해 있을 때조차도 놀라운 속도로 달려가는 것처럼 보이는 시각적 속도감을 만듭니다. 한국의 기술력이 이 정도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교하고 섬세한 디테일이 담겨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이 차가 단순한 슈퍼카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사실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는 우주선 조종석과 거의 흡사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조종용 HUD 디스플레이, 360도 panoramic AR 시스템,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드라이브 네트워크가 운전자의 모든 행위를 0.01초 단위로 분석해 주행을 최적화합니다. 마치 자동차와 운전자가 서로 대화하고 연결된 듯한 느낌을 주는 이 인터페이스는 진도 Z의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운전자를 중심으로 모든 요소가 설계된 지능형 이동 플랫폼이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실내 재질 역시 항공우주 등급의 초경량 복합 소재를 사용하여 진동을 최소화하고 정숙성을 극단으로 끌어올렸으며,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좌석의 지지력과 진동 대응이 즉각적으로 달라지는 점은 정말로 놀라운 기술력입니다. 특히 진도 제어 모듈은 차량 전체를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반응하게 만들어주는데, 이는 기존 슈퍼카와 비교조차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면 2026 진도 Z는 강력함 그 자체입니다. 하이브리드 제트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신형 powertrain은 도로 위에서 마차를 잊은 듯한 가속력을 제공하며 0에서 시속 100km 도달 시간은 그 어떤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초고속입니다. 제트 에어플로우 테크놀로지와 함께 작동하는 듀얼 인테이크 시스템은 차체 아래로 흘러가는 공기마저도 차량의 추진력으로 전환해 주행 중 안정성과 스피드를 동시에 확보합니다. 코너에 진입할 때의 느낌은 마치 전투기 조종사가 방향을 전환하는 순간의 움직임처럼 짧고 명확하게 반응하며 차체가 쏠리는 현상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는 사실은 이 차량이 어떤 철학을 가지고 만들어졌는지 명확히 보여줍니다.
한국의 엔지니어링이 이만큼 정밀하고 공격적이며 동시에 안정적일 수 있다는 사실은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도 매우 큰 충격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주행하면서 느껴지는 감각은 결코 전통적인 슈퍼카가 줄 수 있는 단순한 엔진 사운드나 속도감이 아닙니다. 진도 Z는 바람을 가르는 소리와 전기 터빈이 합쳐진 독특한 울림을 만들어내며 속도를 올릴수록 차량 내부에서 느껴지는 중력의 변화까지도 정확하게 제어합니다. 모터와 터빈이 동시에 구동하는 하이브리드 제트 시스템은 드라이버에게 전혀 새로운 형태의 속도 감각을 선사합니다. 이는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미래 자동차 기술의 방향성을 먼저 경험하게 하는 특별한 감각입니다. 그리고 고속 cruising 중에도 안정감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진도 Z가 가진 활성 공기역학 패널과 지능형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입니다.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스캔하여 차체를 자동으로 조정하기 때문에 가장 험한 도로에서도 마치 활주로를 달리는 듯한 매끄러운 주행감을 유지합니다. 외관 디자인으로 돌아가 보면 진도 Z는 한국적 감성과 미래적 감각을 완벽하게 융합한 결과물입니다. 차체 곳곳에 숨겨진 LED 라인이 차량의 움직임에 따라 유기적으로 반응하며 야간 주행 시 차량 전체가 움직이는 생물체처럼 보이는 연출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후면부에 장착된 dual 제트 스타일 배기포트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실제 주행 중 airflow를 조절하여 차량의 downforce를 더욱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테일 램프 역시 항공기 라이트 시스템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으며 점등 방식이 매우 독특하여 진도 Z만의 signature iconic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적 디테일은 차량의 실루엣 전체에서 고급스러움과 공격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하는 강력한 시각적 효과를 만들어 줍니다. 또한 진도 Z는 미래를 대비한 안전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6차원 충돌 회피 알고리즘, 초정밀 레이더 네트워크, 자율방어 보조 장치는 도로 위의 모든 위험 요소를 감지하고 드라이버에게 실시간으로 대응 명령을 전달합니다. 이 기능들은 단순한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아니라 실제 비행기 안전 알고리즘을 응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세계 최초 수준의 기술입니다. 고속 주행 중에도 차량이 위험 요소를 먼저 파악하고 안정적으로 빠져나가는 능력은 진도 Z의 단순한 고성능 차량이 아니라 지능형 이동체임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 단순한 미래형 콘셉트가 아니라 실제 양산형 모델로서 2026년에 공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진도 Z는 한국이 앞으로 자동차 산업에서 어떤 위치로 올라갈 것인지, 그리고 어떤 미래를 만들 것인지 분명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이 차량의 존재 자체가 한국 기술력의 집약체이며 세계 시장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가진 새로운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진도 Z 전 세계의 도로 위를 달리며 어떤 반응을 불러일으킬지 정말 기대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카드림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미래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